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무등의 아침 정길훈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지난 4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헌재는 탄핵 소추 사유 5가지를 모두 인정하면서 재판관 8명 전원 일치로 윤 전 대통령을 파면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승복이나 사과 메시지 없이 지지층을 향한 입장문을 내서 이른바 관저정치를 한다는 비판이 나왔는데요. 윤 전 대통령이 파면되면서 오는 6월 조기 대선에 막이 올랐습니다. 여야 대선 주자들은 이번 주에 줄줄이 출사표를 내는 등 본격적인 출마 준비에 들어가는데요. 매주 월요일 정치권 현안 살펴보는 시간, 오늘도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와 윤 전 대통령 파면과 조기 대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4월 7일 월요일 출발 무등의 아침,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조기 대선 당일 개헌 국민투표를 함께 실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각 당은 대선 후보 경선을 위한 본격 준비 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늘 여러분 곁을 지키겠다며 지지층을 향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서초동 사저로의 이전 시기는 이번 주 중후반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일어난 지 오늘로 100일을 맞습니다. 오늘 오전 무안공항에서는 유가족협의회가 주최하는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 광주지검은 지난해 10월 곡성군수 재선거 과정에서 재산을 1억 원 정도 줄여 신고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송치된 조상래 곡성군수에 대해 불기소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영광군수 재선거 과정에서 재산을 일부 누락해 신고한 혐의로 송치됐던 장세일 영광군수도 불기소됐습니다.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심은주 리포터.
네, 이 시각 시내도로에서는 서창 교차로를 중심으로 신호 대기 시간이 길어져 있습니다. 월요일 출근길은 교통량이 많은 구간인데 오늘 아침은 이 순환도로를 이용해서 출근하는 길 풍암 사거리에서 서창 교차로 방향으로 승용차 관련한 사고 여파를 받았던 구간입니다. 사고 처리는 마무리가 됐지만 공항 가는 길이나 송정역 방향으로 신호 대기 시간이 길어져 있습니다. 이 순환도로 유동요금소에서 산울교차로 방향으로도 서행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첨단 올봉로 전자공고 삼거리에서 산울교차로 방향도 산울교차로 통과하는데 신호 여러 번 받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회제로는 풍암 호수공원에서 풍암사거리 방향으로 정체가 나타나 있고 풍암사거리에서 이순환도로 진입하는 차량들도 더디게 지나고 있습니다. 무등대로 교통량이 많습니다. 무등교에서 상무교차로 방향으로 정체가 나타나 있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에서 운수원 나들목이나 평동산단 방향으로 서행 속도로 지납니다. 운수원 나들목을 지나온 차량들 상무지구 방향으로도 밀리고 있는데 우산교를 지난 지점부터 서행 속도로 지나고 있습니다. 빛고을대로는 독립나들목에서 개수사거리 방향으로 독립나들목부터 지체가 되고 있고 반대 첨단 2지구나 담양 방향으로는 독립나들목에서 연제교차로 방향으로 연제교차로 통과하는데 신호 3번 정도 받고 있습니다. 이 시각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출근하는 길은 나들목 사이 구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는 천안 방향으로 용봉 나들목에서 독립 나들목 방향으로 지체가 되고 있고 천안 방향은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서휴게소 부근에서 서전주 부근까지 도로 포장 보수 작업으로 1차로가 차단된 상태입니다. 반대 순천 방향으로는 독립 나들목에서 서광주 나들목 방향으로 2km 구간에서 시속 20km 미만의 속도로 지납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이번 한 주 날씨 어떨지 남윤선 기상캐스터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침에 출근할 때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맑던데요. 오늘 날씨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오늘 하늘도 맑고 봄 기온이 더 짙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광주가 3.7도로 어제와는 비슷하거나 1도에서 5도가량 낮아 쌀쌀합니다. 일부 전남 내륙에서는 서리가 내리는 곳들도 있어서 농작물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반면에 낮 기온은 크게 오르겠습니다. 광주가 22도, 화순 23도, 목포 18도, 광양 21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최대 5도가량 높겠습니다. 지난주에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였다면 오늘 낮부터는 평년보다도 2도에서 5도가량 더 높겠는데요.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15도 이상 벌어지는 곳들 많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고요. 오늘 하늘도 맑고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네, 맑은 날씨에는 되게 건조해지기 쉬운데 아직 건조특보가 내려진 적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주말 사이에 비도 조금 내리면서 아직까지는 건조특보가 발효된 곳은 없는데요. 보통 건조주의보는 실효습도가 35% 이하가 2일 이상 지속될 때 내려지게 됩니다. 현재 전체적으로는 상대 습도가 60% 이상 보이는 곳들이 많은데요. 고흥이나 광양, 구례 등 산지를 중심으로는 습도가 25% 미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밤까지 광주 전남 지역의 바람도 강해지니까요. 계속해서 불씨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날씨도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오늘 낮부터 기온이 오르고 나면 당분간 대체로 포근하겠습니다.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 22도, 내일 21도, 모레 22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하늘도 맑다가 수요일 밤부터 목요일 오전까지, 또 토요일 오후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토요일에 비가 내리고 나면 다시 평년 기온을 밑도는 다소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윤선 기상캐스터였습니다.
올바른 정보, 다양한 시각으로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드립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한 주간의 정치권 이슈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이 시간에 헌재 선고일이 4월 4일이 될 거다, 또 8대 0으로 인용될 거다 얘기하셨는데 전망이 모두 맞았어요.
네. 네, 뭐 그냥 잘 찍어서 뭐 그렇게 된 거니까요. 뭐 제 실력은 아닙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지난 4일에 있었던 윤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모두 8대 0 인용이 됐는데요.
네네.
그 헌재가 본안 쟁점을 먼저 짚기에 앞서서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얘기했던 탄핵 심판 청구의 절차적 쟁점부터 먼저 짚었어요.
네.
네, 헌재 판단은 절차적으로도 적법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크게 보면은 이제 5가지 절차적 쟁점에 대해서 헌재에서 하나하나 짚었는데요. 첫 번째가 탄핵 사유에서 내란죄를 철회하는 것은 부적합하다라는 게 이제 변호인 측의 윤석열 전 대통령 측 주장이었죠.
네,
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기본적 사실관계는 동일하고 법 조문만 철회 변경한 것은 문제가 없고 또 이미 박근혜 전 대통령 사례 선례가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고요. 두 번째로는 당사자가 부인하는 검찰 조서 증거 채택하면 안 된다. 이게 이제 그 이른바 2020년 검수완박 차원에서 형사소송법 312조가 개정되면서 검찰의 조서의 증거 능력이 사라졌지 않습니까?
네,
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헌재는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과 달라 형사소송법 완화의 증거로 쓸 수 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다소간의 헌법재판관들 간의 그 전문 법칙을 엄격하게 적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좀 이걸 완화해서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걸 좀 완화해서 적용해야 된다라고 봤던 게 이미선 김형두 재판관이었고요. 김복형 조한창 재판관은 엄격하게 적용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보충 의견을 냈죠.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대통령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은 사법심사 대상이 안 된다. 이 이른바 통치행위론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도 헌법 그리고 계엄법 위반 여부를 심사할 수 있다. 통치행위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번째로는 6시간 만에 계엄 해제돼 실제 피해가 없었는데 어떻게 이 책임을 묻느냐.
근데 헌법재판소는 해제 전에 이미 불법적인 계엄을 선고한 것만으로 이미 피해가 발생한 것이다.
네.
그래서 탄핵 심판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쟁점이 됐던 것은 국회의 탄핵안을 연속 발의하는 것은 위법이다. 이른바 일사부재의 원칙 위반이다라는 거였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헌재는 회기를 달리해서 일사부재의 원칙 위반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내렸지만 이에 대해서 정형식 재판관은 이걸 이제 그 탄핵 소추안을 418회 정기회에 투표했고 정족수 미달로 불성립되자 419회에 임시회에서 소추안을 다시 발의해서 통과시킨 부분들에 대해서 이게 이제 합법적이라는 건 인정을 했지만 이게 일종의 이제 쪼개기 회기 아니겠습니까? 원래 임시회는 한 달 정도 회기 일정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이걸 2, 3일 회기 일정으로 임시회를 쪼개기 임시회를 개최하는 것에 대해서 불법은 아니지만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소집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될 경우 국회의 어떤 의사 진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걸 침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특히나 특정인에 대한 탄핵 소추는 연속해서 발의하지 못하도록 법 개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일사부재의 원칙에 대해서도 불법은 아니지만 이제 사실상 이제 표현은 쓰지 않았지만 이거 편법 아니냐라는 표현이었고, 그리고 특정인에 대한 탄핵 소추안은 비록 쪼개기 회기라고 하더라도 연속해서 발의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 개정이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의견을 내므로써 이제 보수 측에서 주장했던 각하 사유, 이를 근거로 각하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그 부분들을 좀 반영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5가지 절차적 쟁점에 대해서 헌재가 큰 견해 차이 없이 이 정도 결론을 내렸다라는 것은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결론이라고 봅니다.
네. 절차적 쟁점에 대해서는 그랬고요. 실체적 쟁점, 그러니까 국회가 윤 전 대통령을 탄핵 소추한 사유 5가지, 그러니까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 또 위헌적인 포고령, 이런 5가지 사유를 들었었는데 그 5가지 사유도 모두 인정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보충 의견도 없이 다 인정이 됐던 부분인데요. 전체적으로 선고문의 내용을 요약해 보면 우선 비유를 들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헌법 바깥으로 뛰쳐나갔는데 이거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게 8대0 속에 있었던 거고요.
네.
그러니까 링 위에서 두 선수가 경기 규칙에 따라서 경기를 하다가 갑자기 한 선수가 링 밖에 있는 경비를 끌어들여 가지고 경기를 한 꼴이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헌법 위반이 명백하다라는 거였습니다. 5가지 쟁점이었습니다. 우선 비상계엄 선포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서 헌재는 국정마비 상태나 부정선거 의혹은 정치제도 사법적 수단을 통해 해결했어야 한다. 계엄법이 정한 계엄 선포의 목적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두 번째로 포고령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서도 국회 지방의회 정당활동 금지에서 국민의 정치적 기본권, 단체 행동권, 그리고 직업의 자유 등을 침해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회에 군경을 투입한 것의 세 번째 쟁점에 대해서도 국회의원의 심의 표결권과 불체포 특권을 침해했고 정당의 활동 자유를 침해했다라고 봤고요. 네 번째, 법조인 위치 확인 시도, 이게 현직 법관들이 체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압력을 받게 했다. 이것은 사법권 독립을 침해한 것이다라고 정리를 했고요.
네.
마지막으로 선관위 장악 시도에 대해서도 중앙선관위 투입 병력 출입 통제하며 내부 압수수색한 것은 영장주의 위반이자 선관위 독립성을 침해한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 선고 내용과 관련해서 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민주당의 국무위원 탄핵이라든지 여러 가지 예산안 삭감이라든지 등으로 인해서 통치 활동에 있어서 위기감을 가지고 이것을 통치권의 침해라고 인식한 것은 존중한다. 그러나 이것은 정치의 영역에서 또 국민들에 대한 심판, 본인 심판을 받는 과정을 통해서 풀어나가야 될 것이지 군대를 동원해서 풀 것은 아니라는 것. 결국은 정치의 영역에서 풀어야 될 걸 왜 계엄령을 동원해서 군대를 동원해서 풀려고 했느냐라고 준엄하게 꾸짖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야당에 대해서도 이렇게 뭐 탄핵을 당시 탄핵 계엄령 선포 시점까지 뭐 국무위원 탄핵을 남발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어찌됐건 의회가 가지고 있는 견제 권한을 지나치게 좀 남용한 측면이 있는 것들은 좀 바람직하진 않다, 위법하진 않더라도 바람직한 거 아니냐라는 어떤 뉘앙스로 지적하면서 결국은 정치권에 정치를 복원하고 다시는 이런 거 헌재로 가져오지 말아라 라는 취지의 결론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동안에 이제 헌재 선고가 너무 늦어지다 보니까요. 5대3 교착설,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난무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 실체적 쟁점에 대해서는 헌재 재판관들 사이에 이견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아마도 그 윤 전 대통령 측이 문제 삼았던 절차적 쟁점에 대해서 협의하는 과정이 조금 길어졌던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5대3 교착설은 사실이 아닌 것 같다. 물론 제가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간 헌재가 해왔던 과정들을 보면 일종의 그리드락이다. 병목 현상, 지체 현상 정도로 이해를 해야 되고 계속 대화와 타협의 과정, 협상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뭐합니다만 합니다만 아무튼 내부적으로 대화와 소통이 있었고 이게 쟁점들을 좁혀가는 과정일 것이고 그 쟁점들은 제가 몇 가지 오늘 얘기했던 것들이 사실상 좁혀지는 과정이었다라는 게 판결문 속에서도 나왔던 것 같고요.
네.
또 이제 상징적인 장면이었는데 문형배 권한대행이 김형두 재판관 등을 이렇게 툭툭 두드리면서 나가면서 했던 것들이 그동안 김형두 재판관과 문형배 재판관 내부에서, 그러니까 꼭 두 사람 사이는 아니겠지만 내부에 정말 쟁점이 있었고 또 치열한 논쟁도 있었고 또 그걸 또 이렇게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합의에 이르는 치열한 과정이 있었고 이제 다 끝났으니까 훌훌 털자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읽었어요.
나가면서요. 네.
그게 아마 헌재에서 평의 과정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다고 보고 그런 측면에서 우여곡절이 있었겠고 내부에 치열한 격론도 있었겠지만 헌법재판관 8인 집단적인 어떤 지식, 지혜를 발휘해서 현명한 결정을 내려준 거에 대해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탄핵 인용되고 나서 윤 전 대통령은 지금 관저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아직 승복한다거나 사과한다는 메시지는 없어요. 그런데 어제 또 지지층을 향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늘 여러분 곁에 머물겠다. 어떻습니까? 지금 야당에서는 관저 정치한다는 비판도 나오는데 관저 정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사과하실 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사과를 안 하셨고 아직도 뭔가 민주당에서는 망상 정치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렇게까지 표현하고 싶지는 않지만 뭔가 지금 현실을 잘못 판단하고 계신 것 같다.
네.
그리고 관저 정치에만 머물렀으면 좋겠고 이제 사저로 옮기니까 사저 정치만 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혹여나 거리의 정치로 나올까 봐 걱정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어제 냈던 국민 변호인단 통해서 냈던 입장문 보면은 지지층들 잘하고 있고 힘내십시오라는 내용이거든요. 결국은 상당히 앞으로 조기 대선 국면에서 또 어떤 분열과 갈등의 메시지를 낼지 그 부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이런 본인의 행동들이 결코 국민의힘이나 또는 어떤 보수 정당의 정권 연장을 더 힘들게 하고 멀어지게 한다라는 것을 모르시는 것인지, 민주당 입장에서야 정치적으로만 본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하면 할수록 눈앞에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소리를 메시지를 내면 낼수록 국민들의 다수는 아, 큰일이구나, 절대 정권을 다시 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진정한 민주당 지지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네.
윤 전 대통령 파면되면서 지금 조기 대선이 현실화되고 있는데요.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이 조기 대선 때 개헌을 위한 국민투표를 동시에 하자 이렇게 제안했어요.
네. 저는 이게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게 도대체 누구랑 상의한 거냐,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실제 뭐 이재명 대표나 당 지도부 중심적인 분과 상의하진 않았던 것 같고, 또 이제 의전상 국회의장이 원내대표나 이재명 대표가 아닌 원내대표나 혹은 뭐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과 상의할 리는 만무하다라는 거죠. 결국 당과 상의했다라는 것은 이재명 대표와 상의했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나오고 있는 분위기들을 보면 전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재명 대표가 직접 부인하진 않지만 이미 다른 측근 정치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되묻는 반응이 나온다라는 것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의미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지방선거에서 1차 개헌, 아니 조기 대선에서 1차 개헌, 지방선거에서 2차 개헌하자. 이 꿈 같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경성헌법입니다. 경성헌법이라는 것은 헌정체제의 불안정성을 없애기 위해서 헌법 개정을 최대한 어렵게 해놓은 헌법을 경성헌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 경성헌법인데 연성헌법도 아닌데 조기 대선에서 1차, 지방선거에서 2차 두 번에 1년 사이에 헌법 개정을 두 번 하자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이거야말로 진짜 망상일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이분이 이제 4년 중임제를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회 대개혁, 본격적인 개헌을 하자라는 건데, 그렇다면은 결국은 2차 개헌에서 4년 중임제로 정착을 했을 경우 본인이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결국 임기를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임기를 지방선거, 지방단체장 의원과 임기를 맞출 것인가 국회의원과 맞출 것인가인데 내년에 2차 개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지방단체장 의원과 지방선거와 동시선거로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2028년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 임기를 맞추자는 건데, 그렇다면 결국은 이재명 대표 임기를 3년으로 줄이자는 얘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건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을 경우에 얘기하신 거고요.
그렇죠. 만약에 됐을 경우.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이른바 개딸이라고 <laughs> 하죠. 이분들 사이트에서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에 대해서 뭐라고 이런 표현이 방송에 적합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개헌수괴, 극우원식이라는 아주 극단적인 표현까지 나오면서 엄청난 공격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공격이 이루어지는 건 딱 하나입니다. 명목상으로는 지금은 내란을 극복해야 될 시기에 웬 개헌이냐 하지만 결국 이 지금 시점에 이 개헌을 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의 지지층 입장에서는 우선 개헌의 시간이 아니라 이재명의 시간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웬 개헌이냐라는 거고, 그렇다면 개헌을 하게 될 경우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임기를 3년으로 줄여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건 또 웬 말이냐, 뭐 이런 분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모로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번 발언은 적절한 시점도 아니었고 또 적절한 발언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내용도. 네.
우원식 국회의장이 각 당 지도부와 협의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탄핵 선고 이전에도 개헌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왔었고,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내란 종식에는 일정 정도 선을 그어왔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개헌 논의 어떻게 진행될 것 같습니까?
저는 개헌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지만 조기 대선 과정에서 개헌론이 쟁점이 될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뭐 민주당의 공식 입장이 일단 내란 극복, 바꿔 이야기하면 이재명의 집권에 맞춰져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집권 이후에 이제 내란, 앞서 서울 방송에서도 여러 특검법을 비롯해서 지금 민주당은 재발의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조기 대선 과정부터 이 내란 극복 작업들을 해나가겠다라는 거고, 집권해서 윤석열 체제 3년에 일종의 그 anything but 윤석열을 지향해 나가겠다라는 게 일관된 관점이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지방선거 이전까지 개헌 논의가 나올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봅니다. 단적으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 개헌 논의에 맞장구를 쳐준 분들이 보니까 뭐 무소속의 김종민 의원, 비명계의 대표주자 김두관 의원 정도이거든요.
네.
이 정도 반응으로는 물론 이제 김경수 전 지사가 긍정적인 말을 했다가 다시 주워담긴 했습니다만 이 정도 반응으로는 개헌의 탄력을 받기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네. 조기 대선이 현실화되면서 각 당도 지금 대선 모드로 돌입하고 있는데요. 우선 민주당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대선일 조속히 지정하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아마도 내일 국무회의에서 6월 3일로 결정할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건 민주당이 좀 불필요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법 절차에 있고 또 국무회의에서 이 통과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있고, 또 하나는 6월 3일이 수능 모의고사일입니다. 이게 이제 전국의 수험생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이걸 조기 대선이 만약에 6월 3일이라면 대선 전으로 옮길 것인지 대선 후에 옮길 것인지 교육부와 협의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의고사일이 당사자들과 학부모들에게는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충분히 절충해서 법에 따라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조만간에 발표를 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하려는 사람인데 그냥 옆에서 좀 이렇게 하는 것은 그렇게 국민들 보기에 좋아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민주당 대선 주자들 일정을 보면요.
네.
이재명 대표는 일단 대선일이 잡힌 뒤에 대표직 사퇴할 것 같고, 김두관 전 의원이 오늘 대선 출마 선언을 한다고 하는데요. 민주당 대선 주자들의 출마 움직임도 본격화되겠죠?
후보가 없을 줄 알았더니 다행히 이제 김두관 전 의원이 대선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언론에서는 김경수 전 지사가 출마 쪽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 김경수 지사는 대선 출마 의사가 없고 아마 서울시장 쪽에 의사를 이재명 대표에게 피력한 것 같은데 좀 시큰둥한 반응인 것 같습니다.
네.
김동연 지사는 아직 결정을 내리고 있지 못합니다. 그야말로 불면의 밤일 겁니다. 나갈 수도 없고 안 나갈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인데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전재수 의원 얘기 나오지만 그건 전형적으로 몸값 올리기인 것 같고요. 이광재 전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이미 이재명 당선을 위한 이른바 포럼을 만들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분인데 경쟁자로 나올 리가 만무하고요. 박용진 전 의원 정도인데 지금 대선 후보로 출마할 정도의 동력이 사실상 사라진 상태입니다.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 만나서 협조하기로 했던 전례도 있고 그래서 사실상 네네 그렇습니다.
네. 불출마 입장 밝혔죠, 어제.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사실상 그 경선에서 다 겨룰 만한 후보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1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요. 국민의힘은 그동안의 탄핵 정국에서 조기 대선 언급을 거의 금기시 해왔는데 이제는 대선 모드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제가 깜짝 놀랐던 게 그 국민의힘 그 원내대표실 앞에 탄핵이 인용되자마자 D-60 필승 이게 붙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야, 다 거짓말이었구나.
네.
<laughs> 겉으로는 조기 대선 없다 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인용될 줄 알고 다 내부적으로 그 대비들은 했었던 것 같고 아마 후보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친윤 후보들은 경쟁력이 없다라는 건 알 거고요. 또 그 이른바 탄핵에 찬성했던 후보군은 후보가 되기 어려운 측면, 강성 지지층이 동의하기 어렵고 이 둘을 아우를 수 있는 후보군으로 지난주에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한덕수 대망론, 추대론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아마 후보를 이렇게 선출하는 과정까지 내부의 내홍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윤석열 전 대통령도 탄핵 인용 전까지 지도부와 상의한 흔적들이 있어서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도 좀 차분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오승용 메타보이스 이사였습니다. 출발 무등의 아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